자, 얘 해곱을 A라고 하니까 A를 찾아야 되잖아. 근데 지수에 로그가 있으니까 양변에 밑이 이천이십일인 로그를 씌워줄 거야. 이렇게. 로그 이천이십일 x제곱. 자, 그러면은 얘는 진수끼리의 곱셈이니까 진수끼리의 곱셈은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로그끼리의 덧셈으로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지? 야, 이거 정말 복잡하네. 그지? 얘는 이가 앞으로 내려와서 이 로그 이천이십일 x 요렇게 됐어. 자, 얘는 뭐냐? 이천이십일은 여기는 삼분의 일로 바뀌지. 즉 삼분의 일 내려오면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같으니까 삼분의 일이 될 거고, 얘는 얘가 앞으로 내려올 거야. 그러면은 로그 이천이십일 x 곱하기 또 얘니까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선생님은 어, 이천이십일 로그 이천이십일 x를 t라고 치환해 볼게. 그러면 얘는 t제곱, 여기 t제곱, 얘 이항돼서 오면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분의 일은 영이다. 됐어? 자, 얘를 어떻게 할까? 삼을 곱해서 뭐 구해도 되고 하는데, 어, 해곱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만족시키는 x의 값이잖아. x의 값. 그 x의 값은 어떻게 찾냐? 잘 봐봐. 여기서 이 t라고 하, 요거 근이 하나가 티 원이라고 하고 또 다른 애를 티투라고 하면 둘을 더해준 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이가 돼. 티 원과 티투를 곱해주면 삼분의 일이 되는데 얘를 봐봐. 얘. 얘가 뭐냐면 로그 이천이십일 엑스 원, 얘가 바로 티 원이라고 할게. 그리고 티투는 로그 이천이십일 엑스 투라고 하잖아. 둘을 더하면 로그끼리의 덧셈이잖아. 밑이 같은. 그러면 진수끼리의 곱셈이 되는데 얘가 바로 이인 거야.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엑스 원 곱하기 엑스 투가 이천, 이천이십일의 제곱, 요렇게 정리가 되겠지. 자, 다시 돌아가 볼게. 자, 해곱이니까 요 A가 바로 얘가 되는 거야. 얘가 A가. 자, 얘를 쭉 다시 올려서 해볼게. A가 뭐라고? A가 이천이십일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천이십일의 제곱을 백으로 나눈 나머지지. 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얘는 이렇게 하는 게 좀 편하지 않나?
이천이십일의 제곱을 이렇게 쓸게. 이천 더하기 이십일의 제곱 해주면은 얘 쭉 여기서부터 쓸게. 이천의 제곱 더하기 둘을 곱한 거에 두 배니까 이 곱하기 이십일 곱하기 이천 더하기 이십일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이천의 제곱은 백으로 나눠질까 안 나눠질까? 나누어 떨어지니까 무시해도 되고 얘도 이미 백보다 크잖아. 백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져. 그러면 결국은 이십일의 제곱, 이십일의 제곱을 백으로 나눈 나머지랑 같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십일의 제곱은 사백사십일이 되니까 사백사십일을 백으로 이렇게 나누면 여기는 사가 되지? 그러면 사, 사백이 되니까 나머지가 사십일로 정리가 되겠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체크할 수가 있지. 선생님이 막 왔다 갔다 풀면서 해서 좀 정리는 안 됐지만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해결하면 될 것 같아.